이걸로 할 겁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스마트폰으로.
그러니까 노트북으로 하는 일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이 교육이 끝나고 집에 가셔서도 나는 좀 더 디테일하게, 좀 더 섬세하게 글을 써야지 하고 노트북으로 일하는 사람을 뭐라고 하냐면, 옆 사람 얼굴 한번 보실래요? 인사 한번 합시다. 에이라이 미친놈이다. 시작.
에라이 이제.
이렇게 말합니다. 그건 미쳤다고 그래요. 일 중독자가 아닌 이상 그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유튜브 갖고 오라고.
아니, 노트북은 필요해서 쓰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스마트폰으로 검색을 하기 때문에 노트북을 않고 스마트폰으로 아주 단순 명료하게 할 겁니다. 두 번째는 시작.
네이버로.
어떤 사람들은 다음은 안 하냐고 합니다. 따라합시다. 다음은 다음에 하는 걸로.
다음에 하는 걸로.
다음은 네이버 끝난 다음에 하는 걸로.
다음은 네이버 끝난 다음에.
그러니까 다음은 안 해요. 그럼 구글은 안 해요. 구글도 안 해요. 왜? 대한민국 사람은 아직까지 대부분이 검색을 할 때 네이버에서 83%가 검색을 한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아산에 와서 맛집을 찾을 때 네이버에서 아산 맛집을 찾지 페이스북에서 안 찾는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네이버를 중심으로 해서 할 겁니다. 이해되셨죠? 세 번째는 블로그하고 카페를 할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유튜브가 더 중요하지 않냐고. 유튜브는 검색시장에 노출이 안 됩니다. 페이스북으로 하자고. 페이스북은 네이버에서 검색을 안 해줍니다. 카카오톡으로 하자고. 카카오톡은 네이버가 검색을 안 해줍니다. 네이버가 검색해주는 것은 블로그하고 카페. 그래서 블로그하고 카페를 최우선으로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시작.
3분 만에 완성을 목표로.
5분, 10분 글을 쓰려면 차라리 더 우리는 효율적인 일을 하게 하겠다. 그러니까 3분에서 5분 안에 글을 후다다닥 써버리는 거예요. 조금 우리가 비속어를 쓰자면 한 번만 따라합시다. 화장실 가서 대변 보는 시간에 글을 쓰자.
화장실 가서 대변 보는 시간에 글을 쓰자.
충분해요. 그 정도로 우리는 빨리빨리 해치울 수가 있다. 원리를 이해하면. 그래서 3분 만에 목표로 하는 거고요. 오늘 여러분들이 할 것은 그래서 요거예요. 이걸 다 먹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내가 아산 맛집을 딱 찍었을 때 연관 검색이 나옵니다. 아산 숙박, 아산 맛집, 아산 아귀집 막 이렇게 연관 검색어 나오잖아요. 이 연관 검색어는 작전입니다. 예를 들어 아산 읍사무소, 배방 읍사무소를 홍보하고 싶다면 배방에 여러분들이 매일 와서 배방 읍사무소, 배방 읍사무소를 쳐주면 배방만 치면 읍사무소가 뜨게 돼 있어요. 그것은 누가 많이 검색을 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우리 직원들이 매일 올 때마다 의무적으로 배방 읍사무소, 거기다가 최고 이런 단어를 쓰고 있다면 배방 하면 읍사무소 최고 이렇게 나와버려요.
그런 건 우리가 작전입니다. 그래서 인터넷은 작전이고요. 두 번째, 스폰서링크라고 있고 파워링크라고가 돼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한번 따라합시다. 돈 많은 사람들이 하는 것. 시작.
돈 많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내가 돈 많으면 여러분 블로그 할 필요도 말 것도 없어요. 그렇죠? 시간 많으면 블로그 카페 할 필요가 없다고요. 그러니까 돈 많은 사람들이 광고비를 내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 기반들을 각 죽여버리고 싶다면 전 직원들을 동원해갖고 이거 매일 검색시키면 돼요. 건당 뭐 500원, 건당 1000원 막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노출 빈도가 굉장히 강한 자동차나 화장품이나 건강이나 웃음이라는 단어는 한 번 검색할 때마다 비용이 비쌉니다. 그러니까 이건 우리가 해야 돼, 안 해야 돼? 안 한다. 포기. 그 다음에가 뉴스. 여러분들은 뉴스에 나올 만한 인물은 아닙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현타.
현타.
여러분을 빨리 깨우쳐야 돼요. 나 별로 대단한 사람 아니다. 자, 얼굴 마주보세요. 서로가 이렇게. 요 정상회담 테이블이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마주보세요. 서로 얼굴 마주봅시다. 이영애보다 안 이쁜 것이 시작.
이영애보다 안 이쁜 것이.
저기 우리 공무원 선생님 보고 말씀하세요. 장동건도 아닌 것이 시작.
장동건도 아닌 것이.
그러니까 우리 별로 안 유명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뉴스에 안 나와요. 미안하지만 아주 악질 사례를 하나 들면 시장이 성희롱을 했다. 이건 무조건 기사감입니다. 시장이 누구를 폭행했다. 기사감입니다. 시장이 음주운전했다. 기사감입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우리 흰머리 누나가 교통사고를 했다. 기사도 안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은 뉴스 대상 아니니까 뉴스 깔끔하게 포기. 그러면 뭘 먹겠다는 거냐? 따라합시다. 블로그, 카페.
블로그, 카페.
그러니까 전체 네이버 창에서 여러분이 열었을 때, 검색을 했을 때 블로그하고 카페 창을 그냥 먹는 거예요. 그러면 저 파워링 링크 뉴스는 포기하더라도 고란 하나 먹었어요. 두 번째 따라해요. 이미지.
이미지.
사진 공간을 다 먹겠다는 거예요. 그 다음 또 하나가 동영상란을 다 먹겠다는 거예요. 한 번의 작업으로 네이버의 검색창의 3분의 1을 점령하는 일이 바로 오늘 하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배방 맛집을 찍었을 때 여러분이 쓴 글들이 블로그에 뜨고 이미지에 뜨고 동영상으로 뜨면 네이버에서 섭섭하지 않습니다. 목표 이해되셨죠?
네.
한 번의 작업으로. 자, 그러면 오늘 해야 할 일을 잠깐만 말씀드릴게요. 먼저 마케팅이 되려면 따라합시다. 뭔가는 해야 되겠지. 시작.
뭔가는 해야 되겠지.
요게 글쓰기예요. 그러니까 블로그를 아까 깔아서 글을 써야 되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글을 쓰지 않고 마케팅이 되는 것은 없어요. 그래서 이 글 쓰는 것도 아주 단순합니다. 카카오톡 글 쓰는 것만큼 쉬워요.
두 번째는 글을 썼는데 아까도 계속 말씀드린 여러분은 유명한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누가 와서 읽어주질 않아. 그러니까 그냥 독백 일기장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내 글을 강제적으로라도 읽게 만드는 것이 공유 마케팅입니다. 그러면 어디다가 노출 안 되는 놈들 있잖아요. 지그들만의 리그를 벌리는 사람들. 카카오톡, 밴드, 트위터, 인스타그램, 그다음 페이스북, 유튜브. 회원가입이 되어야만, 그 초대가 되어야만이 볼 수 있는 그런 폐쇄적인 공간에 내가 쓴 글을 보내는 거예요. 읽을 사람 읽으라고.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하는 것은 글을 쓴 다음에 보내기 작업을 하는 거예요. 보내기 작업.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블로그를 딱 쓴 다음에 카카오톡 방에 500명이 있는 방에 10군데를 보내면 몇 명한테 제가 보낸 거예요? 5,000명한테 보낸 거예요. 페이스북 5,000명한테 보내는 거예요. 유튜브 제가 2,000명 친구가 있는데 제 글에다가 링크를 걸어버리는 거예요. 요게 뭐냐면 공유하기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우리가 배방읍에 뭐 행정에 대해서 보도자료를 썼다. 그냥 공지사항에 올려놓은 게 아니라 이것을 전 공무원에게 싹 뭐 단체방에다가 보내서 읽게 만들어버린다 이 말이에요. 그냥 놔두는 게 아니라. 요게 공유하기입니다. 근데 세 번째 시작.
마케팅 연결하기.
연결하기. 이건 뭐냐면 오늘 미안하지만 우리 선생님을 제외한 나머지 분들은 저하고 별로 돈 관계는 영향가가 없어요. 예를 들어 우리 선생님이 나 강의를 불러줄 거 아니고 우리 선생님이나 선생님이 나를 강사로 불러줄지는 않을 거예요. 왜? 기관이나 단체가 미약하면. 근데 내가 이왕이면 내 쓴 글이 나에게 돈이 되는 사람과 연결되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제 말 이해되세요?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예를 들어 교육 강사야. 그러면 기업 교육이나 교육 컨설팅 업체하고 제가 친구가 되어야, 뭐 조종우 강사가 오늘 SNS 마케팅 교육 안 해? 제가 웃음치료 강사인데 마케팅 교육도 안 해? 인문학 강의도 안 해? 리더십 강의도 안 해? 보이게 해야 돼요. 그래서 그걸 뭐라고 하냐면 영향가 있는 사람과 친구 맺기를 매일매일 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예를 들어 여기 앉아 계신 분이 적십자사와 관계가 된다면 적십자사에 하고 있는 응급처치 강사라면 소방대원이나 아니면 지자체나 노인정이나 이런 데하고 연결이 되었어야 그분들이 글을 보고 어? 우리 선생님이 적십자사 응급처치 강사님이네? 하고 선생님을 불러줄 확률이 있다. 이게 영향가 있는 사람하고 친구 맺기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페이스북도 친구 5,000명 있으면 뭐합니까? 맨날 쓰잘데기 없는 사람들하고 친구 되면 거기 글 올리나 마나 자기 만족밖에 안 되죠. 마케팅은 돈이 돼야 되니까. 그래서 한번 자, 1차 마케팅 시작.
1차 마케팅, 2차 공유, 3차 친구.
2차 공유, 3차 친구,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갈 겁니다. 여기까지 가는데 1시간도 안 걸려요. 우리가 오늘 배우는데. 자, 그러면 이 부분은 제가 마지막에 할 겁니다. 디지털 강사 될 때 마지막에 하니까 이 부분 다 넘어갈게요. 자.